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은요, 바로 눈을떠요 야생소년 2편입니다. 과연 오늘은 어떻게 생존하게 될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밍모 유튜브.
자, 저번에 제가 지하 1층이었나? 거기 깨가지고 지금 빛의 유적을 열었죠? 그렇게 해서 다른 작업대 같은 걸 만들 수 있게 됐는데, 뭐야, 원래 유령은 밤에 나오는데? 일단 잡아줍니다. 어둠의 증령. 이제는 탐험을 하기보다는 생존을 위해서 뭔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게다. 각종 광물과 목재를 담는다. 약간 가방 같은 건가? 화덕도 있다. 적은 재료로 쉽게 불을 피울 수 있습니다. 이게 있으면은 지속적으로 이제 불을 피울 수 있는 거죠. 자, 일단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가방을 볼게요. 통나무 3개, 나뭇가지 5개. 아, 조금 부족하다, 그죠? 일단은 돌곡괭이 하나 만들어주고요. 나무로 좀 캘게요. 가방에 빈 공간이 없다. 아, 이거면은 이제 지게를 만들어줘야 되네요. 근데 이게 뭘까? 모험 점수 2점. 오, 와, 월드맵도 있어. 대박. 와, 와? 맵이 이렇게 넓다고? 오, 좋아요. 일단은 작업대 이런 거는 좀 만들어놔야겠다. 바구니 작업대 옆에다 만들면 좋겠죠? 바구니 만들어 놓고, 밤이 오니까 화덕도 하나 만들어 놓자. 미리 화덕도 하나 만들어 놓겠다. 아, 돌이 없다. 근처에 없을까? 저기 뭐 떨어져 있는 거 있다. 아, 쥐다. 아, 안 되는데. 아! 사라져라. 톡! 어우, 아, 은근히 세. 얘네가 은근히 세. 안 죽는다, 잘. 자, 쥐도 잡아주고요. 야, 곧 있으면 밤인데. <laughs> 밤이 온다. 아, 망했다. 아, 이거 또 오네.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얘 일단 잡자. 오케이. 아, nice, nice, nice. 일단 당장은 안 되겠다. 모닥불이라도 피워서 좀 하룻밤 자가지고 HP 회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잠을 잘게요. 지푸라기 침낭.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지금 못 만드나? 지푸라기 침낭? 아, 만들 수 있는 게 없네요. 일단 잠을 자서 HP 회복을 좀 해줄게요. 좋았어. HP가 좀 회복이 됐고, 자리가 없으니까 바구니에다가 물건 좀 집어넣고요. 요 빈병 같은 거 집어넣고, 만화 결정, 어둠의 영혼 조각, 이런 게 약간 지금 당장은 쓸모가 없으니까 좋았어. 요 정도면 된 것 같고, 지게를 만들기 위해서 밧줄을 2개만 만들겠습니다. 어? 아, 와, 만드는데도 제작 시간이 걸리는구나. 약간 이 사이에 좀 재료를 또 구하러 가야 되는. 오케이, 돌이다. 요거 이제 캐줄게요. 나이스. 암석 먹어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상한 숲으로 가는 밥인데 요거를 캐주고 암석을 얻어줄게요. 흑더미. 삽이 필요하다. 삽은 어떻게 만들지? 아, 작업대 레벨 2가 필요하네요. 자, 지게를 제작을 해주고요. 지게를 장착 여기다가. 오! 와우! 가방이 엄청 많이 늘었다. 결국에는 재료가 이제 부족해질 거기 때문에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대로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서 거기다가 불을 깔게요.
여기선 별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이상한 숲으로 왔습니다. 곧 있으면은 그거 유령 나오거든요. 여기다가 화덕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여기서 좀 오래 생존하지 않을까? 또샤. 좋아요. 요리 화덕, 그늘막. 오, 그늘막 좋아. 그늘막은 어떻게 만들까? 추위와 비를 피하기 위해 딱 때마침 비가 오고 여기다 그늘막 만들어주고. 어? 침낭도 만들 수 있게 됐다. 나이스. 아, 이렇게 뭔가 제작을 해야 그 다음 제작법을 알 수가 있는 거구나. 자, 이렇게 되면 지푸라기 침낭을 만들겠습니다. 수풀더미 침대가 필요하다? 수풀더미 침대는 어떻게 만들지? 아, 여기 있다. 집 4개로 만드네요. 근데 집이 있어야 된다고? 집이 없는데? 이거 뭐야? 일단은 당장 못 만드는 것 같아요. 일단 뭐 그늘막에서 잠을 자야 되나? 오? 오, 진짜 내 집이네 이게? 아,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거야? 헉! 와, 여기서 수풀더미 침대를 만들 수가 있구나. 오, 좋아요. 일단 만들고 지푸라기 침낭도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와, 뭔가 게임이 장난 없어 이거. 침낭 5개 생겼고요. 한 번 잘 때마다 하나씩 사라지나 보다. 좋아, 잠자기. 야, 이렇게 전문적인 게임이란 말이지. 여기서 이제 또 재료들을 좀 수집을 하고. 어? 저건 뭐지? 여러 개의 알 수 없는 문양이 새겨진 돌탑이다. 지금 당장은 뭐 할 수가 없나 보다. 오케이. 그 다음에 철문. 여기는 못 들어가겠죠? 열쇠가 필요하구만. 이상한 숲 2. 어? 저기로 바로 넘어갈 수가 있네요. 일단은 여기에 나는 남아있을 것이다. 당장 좀 저녁이기도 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을 또 자줄게요. 근데 식량이 없다. 지금 식량이 큰일 났다. 식량을 어떻게 좀 구해야 되는데. 어? 여기서 고기가 나오면 게이드. 탓! 나이스. 아, 이게 또 고기가 진짜 안 나온다. 안되겠다. 저기 있는 사과나무를 통해서 또 밥을 먹어줘야겠네요. 사과를 채취해보자. Yes. 사과 먹어줄게요. 배고픔 많이 회복됐어요. 그래도 좀만 더 둘러볼까? 오, 상자다. 이런 상자에서 또 육포가 나올 수 있지. 간다. 마력의 정수. 어려운 아이템들이 많다, 그죠? 약간 이거 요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요리 화덕을 만들어. 어? 강철문 열쇠. 근데 지금 가방에 공간 없으니까 배고픔부터 먼저 해결할게요. 저건 중요하지 않아. 일단 요리 화덕이 먼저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하려면은 석자가 필요하구만. 용광로? 암석이 필요한데 이러면? 아, 이러면 암석을 구하러 가야 되잖아. 아, 또 저녁인데. 오늘은 잠을 안 잘게요. 오늘은 밤 새면서 밥을 구하자. 어? 고기 나이스? 암석 없나, 암석? 여기 길이 더 있나? 아, 뭐야 이거. 아, 유령이다. 유령 근데 왜 이렇게 세졌냐 갑자기? 어? 뭐야? 너무 센데? 이렇게 되면은 죽을 수 있으니까 모닥불 피우고 하룻밤 잘게요. 요리. 고기 요리하자. 오? 제작. 새알구이 나이스. 와우. 자, 새알구이 먼저 먹어줍니다. 아, 배고픔 많이 회복됐고 이 상태로 잘게요. 자, 다음날이 됐습니다. 이제 유령 안 나오겠죠? 요리 교환상인? 얜 또 뭐야?
아, 내가 요리를 주면은 아이템을 주는 거구나. 약간 이 세계는 요리가 굉장히 중요한가 봐요. 구하기 많이 어려운가 봐. 일단은 여러분들, 저는 암석을 구하러 왔는데 암석을 전혀 못 구했죠? 철문 들어가 보자. 저거 한번 들어가 보자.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또다시 밤이 왔기 때문에 통구이 먹을게요. 먹고 잔 다음에 저 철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래도 처음 게임 하는데도 나름 잘 생존하고 있어요. 원래 이런 게임들이 진짜 생존하기 어렵거든. 자, 이제 여행을 또 떠나야 되니까 바구니를 만들어서 가방 칸을 좀 늘리겠습니다. 이런 거 리넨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오케이, 요 정도까지. 자, 돌을 구하러 갑시다. 자, 아! 뭐야? 나 잤다 왔는데 왜? 아, 자다 왔지만? 뭐랄까? 어? 뭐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당신은 불길한 그림자에게 죽었습니다. 불길한 그림자는 밝은 곳에서 약해집니다. 어두운 곳에 있으면 센가봐요, 얘네가. 아니, 그렇다고 그게 한 번에 죽을 게 아니었는데. 하지만 이 게임은 여러분들 로그라이크 게임이에요. 죽어도 이득입니다. 자, 전사라는 직업을 얻었다. 자, 비록 게임은 졌지만 죽음으로써 새로운 컨텐츠를 열게 되거든요. 자, 유적을 한번 열어볼까요? 뿅. 별의 보석 3개를 얻었다. 농사꾼 토템. 좋아요. 토템을 얻었어요. 자, 획득한 토템을 장착해 볼게요. 농사꾼 토템. 마법의 씨앗 획득이 4.5%가 되고요. 추가 아이템 획득 3%. 와우! 강화도 할 수 있네. 나 2개 얻어서. 오케이. 자, 전사라는 것도 생겼죠, 직업이. 근데 이게 전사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닌 게, 능력치가 전사는 힘 12, 민첩 11, 지능 9, 체력 11, 운 10인데 모험가는 10, 11, 10, 10, 10이거든요. 전사라고 해서 완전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이런 패시브 스킬들도 다르고 그러니까 싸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전사라는 게 맞겠죠. 근데 전 아직 초보니까 모험가로 계속 한번 플레이를 해볼 거예요. 일단 오늘은 죽었으니까 <laughs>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존신하게 재밌는 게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안녕.